교과 전형은 350% 이상만 뽑아봤는데 제일 높은 건 수원대 의류학과예요. 무려 640%까지 놉니다. 그리고 평택대 PTU 교과 사회복지가 531%, 대진대 교과 추천 사회복지 500, 그리고 경기대 경영 145명 도네요. 445%. 그리고 안양대 게임 콘텐츠, 경기대 인하대 국교, 그리고 경기대 평택대 인천대 경기대 인천대. 이것도 약간 냄새가 좀 나죠? 보시면 인천대, 평택대, 경기대 이런 대학들이 계속 눈에 띕니다. 뒤에 가면 또 비슷한 대학들이 눈에 띕니다. 그리고 학과 보시게 되면 이게 높은 학과는 아니거든요. 그래도 학생들이 많이 이탈하고 있습니다. 대학 먼저 볼까요? 경기대, 그리고 인천대, 또 경기대, 가톨릭대, 평택대. 이게 계속 추합 비율이 많이 나오는 대학들은 정해져 있어요. 학과는 물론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불어불문이 선호도가 높은 학과는 아니지만 인천대잖아요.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차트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온 대학들은 좀 눈여겨보시고 그 대학 중심으로 쓰시면 좋겠다. 가톨릭대 의류는 400%까지 도네요. 그리고 전자공학부 377%까지 돌고, 마지막 페이지입니다. 대학 볼까요? 인천대가 많습니다. 안양대, 인천대, 평택대, 경기대, 가톨릭대, 단대, 축전 처음 나오죠. 안양대. 이게 보시면 학생들이 이 대학을 선호한다는 뜻이에요. 안전지원도 이쪽으로 선호를 많이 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쓰고 빠져나간다 의미입니다. 그리고 인천대는 특징이 요 전형만 추합 비율이 높아요. 학교장 추천이라고 해서 최저 없는 건 추합 비율이 높지 않습니다. 최저 있는 전형 중심으로 많이 학생들이 이탈하고 있다. 여기도 최저 있습니다. 여기도 최저 있고요. 여기 최저 없어요. 최저 있는 대학들이 대체로 타 대학으로 이탈이 많으니까, 물론 인서울대학 같은 경우에는 광운대, 명지대, 올해 최저 폐지한 상명대가 변수이긴 하나 교과 전형에서는 그 대학들이 추합이 많이 돌았죠. 그런데 수도권 교과 전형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다른 대학으로 이탈할 여력이 있는 학과의 특징은 선호도가 높은 대학들, 그리고 최저가 있는 경우가 대체로 많습니다. 최저를 좀 준비하는 게 좋겠죠.